자, 이 직선은 정점을 지나가는 직선에 대한 지식이 어, 좀 있으면 더 좋죠. 얘는 m 값에 관계없이 m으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사, 이 마이너스 y는 영이 되기 때문에 x는 사, y는 이, 즉 사, 이라고 하는 점을 항상 지나가게 됩니다. 그 다음 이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나요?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그릴 수 있죠. 서로 다른 네 개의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 일, 요 기울기 엠 원, 그 다음에 요 기울기 엠 투, 이 기울기 m이 우리가 알파와 베타라고 했는데 얘가 알파가 되겠고 얘가 베타가 되겠네요. 이 알파가 될 때에는 언제인가요? 마이너스 이, 영을 대입했을 때가 되겠죠. 마이너스 이, 영을 대입을 하게 되는 거, 여기는 y는 영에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이, 육 엠은 이, m은 삼분의 일, 베타는 삼분의 일. 자, 이때는 언제가 되나요? 자, 이때는 바로 접할 때죠. 누구랑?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와 엠엑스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이가 넘어갔을 때 판별식 d를 구해주면 됩니다. D를 구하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루트 십사가 나와요. 여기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 루트 십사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나오겠습니다. 요런 문제는 우리가 많이 다루어 봤죠. 특히 여기에 판별식 D 계산만 정확하게 해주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.